이렇게 이 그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이것은 자 이거. 자, 그거에서 구해야 이것이 해결이 되고요. 그거는 이거에서 구해야 해결이 된다. 그러면 여기 이제 우리가 의문, 왜, 왜, 왜 그래야 되냐? 왜? 왜? 설명해 봐라. 자, 단순하잖아요? 자, 제가 말을 하면 여러분들 입으로 지금 듣습니까? 내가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입으로 들어요? 아니잖아요. 귀로 듣잖아요? 그럼 귀로 들으면은 귀로 이게 나발을 붑니까? 입으로 하잖아요? 자, 이게 입이고 이게 귀예요. 단순한 거잖아요. 거기에서 절대 되는 것은 없어요. 내가 막 떠들지만 여러분들 입으로 절대, 그러니까 내가 누가 말을 해서 못 알아들으면요, 야, 너는 이것을 이것으로 하니까 안 돼. 내가 말하는데 너 지금 먹냐? 예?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대화가 안 된다는 말이죠. 예? 그래서 항상 우리가 아픈 개소는 아픈 개소에서의 해결점을 찾으면 위안만 받는 겁니다. 달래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픔을